모르겠네요. 미국으로 유학을 가고 싶긴 한데 비자 잘 안 나온다고 해서 뺐어요. 음. 네, 진짜 질문. 쓰리디 애니메이션은 전망이 호주, 캐나다 어떤가요? 그 다음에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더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곳은 어디인가요? 호주에서 대학 나오고 취업 후 미국 취업이 가능할까요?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돈을 더 잘 벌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이렇게 문의 주셨는데, 음, 하나하나 일단 볼게요. 음, 쓰리디 애니메이션은 전망은 호주와 캐나다 어떤가요? 일단 캐나다는 제가 잘 모르니까 호주, 호주 중심으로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 일단 호주에서의 전망은 되게 좋은 편이기는 해요. 지금 최근에 지금 뭐 반지의 제왕이나 아니면은 이런 촬영했던 촬영팀 아니면은 이제 디즈니, 픽사 전부 지금 호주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즘 최근에 주요작들은 전부 호주에 있는 회사랑 조인해가지고 외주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호주에서의 관련 전문가들의 수요가 되게 많은 편이고 인지도도 되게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이제 뭐 그리피스 대학교 대표적으로 그리피스 학교나 이 퀸즐랜드에 있는 학교거든요. 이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픽사라든가 이러한 대형 회사들이랑 같이 협약을 맺어가지고 산업 연계가 넘어가요. 그래서 그쪽 인턴십도 할 수 있고 졸업하고 나면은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이점도 있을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최근에 더 선호하시는 부분들도 있고요. 어, 이게 두 번째 질문하고 같이 이어지는 것 같은데, 어, 말씀하신 유티에스 대학교도 이쪽 분야로 되게 유명한 대학교가 맞고요. 그리고 각 지역별로 만약에 대표적으로 짓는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시드니에서는 유티에스, 그러니까 시드니 공과대학교, 뭐 멜번에서는 알엠아이티 대학교, 아까 그 퀸즐랜드에서는 그리피스 대학교, 뭐 요 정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실 이제 퍼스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대학교보다는 지금 애니메이션 쪽은 테이프가 더 잘 돼 있어요. 그쪽이 지금 더 적극적으로 산학 연계가 잘 돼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음, 취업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호주에서 이제 졸업을 하시면 이 년 동안, 이 년짜리 취업 비자가 나와요. 그리고 사실 이 년 동안에 인턴십이라든가 취업 활동하시는 건 크게 무리는 없으실 건데, 그 이후에 이제 미국으로 대학을, 그러니까 미국으로 취업을 하러 갈 수 있느냐는 조금 다른 문제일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미국의 대형 애니메이션 업체들이 지금 하-, 호주에 많이 넘어와 있거나 혹은 그 아래에 이제 외주 업체들이 대부분 호주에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경력을 갖고 호주를 피-, 미국으로 넘어가신다라고 하시면 아주 마이너스는 아니실 것 같아요. 어, 거기서 분명히 얻을 수 있는 이점도 있으실 것 같고, 그 통해 가지고, 어, 취업을 한다라고 하면, 어, 꽤 긍정적으로 보이기는 한데, 그게 이제 취업 비자랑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는 이제 미국 비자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일단 고려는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음.
돈을 잘 벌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일단 기본적인 급여는 호주는 급여가 높은 편이긴 해요. 근데 일단은 Outlook이라고 해가지고 호주 정부에서 제공, 우리로 치면은 고용노동부의 통계 자료 같은데 그거 한번 볼게요. 거기에서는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음, 볼까요? 쓰리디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음, 그러니까 이거 직업군들이 지금 보면은 그래픽 designer and illustrator 이렇게 구분이 되거든요. 어, 여기 안에 같이 포함되는 직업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호주 정부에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은 이제 future growth가 strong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발전 가능성이 높은 미래지향적인 직업이라고 보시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풀타임으로 일하고 있는 정규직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일주 주급 평균을 봤을 때는 천삼백사십육 불 잡히거든요. 지금 한국으로 따지면은 요게 대략 한 백만 원이 좀 넘어요. 그 주급이. 그러니까 한 달이 보통 사백만 원 좀 넘게 급여를 받고 생활하는 평균치니까 이거보다 더 훨씬 더 많이 받으시는 분도 있겠고 못 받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기본 급여는 요 정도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주요하게 보실 만한 게 지금 한국에선 디자이너분들이 대부분 이제 뭐 정규직으로 일한다기보다는 음, 별도로 개인 사업자로 해서 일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근무 형태가 많은데, 호주는 지금 이 직업군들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풀타임 워커로 일하고 있다는 상황이라는 거, 어, 굉장히 조금 건강한 직업 상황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음, 그렇게 일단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분한테 이따가 링크 다시 드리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질문 한번 또 볼게요. 음, 이번에는 간단한 시험에 대한 얘기네요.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있는데 차이점 좀 알려주세요. 현재 해외 대학을 고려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근데 토플과 아이엘츠라는 시험이 있던데 두 시험 모두 writing을 본다고 들었어요. Writing은 어느 실력이 되어야 하는지, 토플 writing과 아이엘츠 writing 많이 다른가요? 아니면 하나만 준비해도 둘 다 그럭저럭 볼만한가요? 뭘 준비할지 아직 갈피를 못 잡았어요. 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 어, 둘 다 되게 비슷한 성향의 시험이고 둘 다 평가하는 기준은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 구체적인 부분에 들어갈 때 나는 지금 고득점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면 호주 대학을 생각하면 어쨌든 기본 성적 이상보다 이상은 받으셔야 되니까 그렇게 했을 때는 분명히 구체적인 부분에서의 점수 포인트는 달라요. 토플과 그 아이엘츠는. 그리고 시험 난이도를 본다라고 하시면 사실 토플이 리딩이나 뭐 리스닝이나 이런 부분들은 토플이 솔직히 훨씬 어렵거든요. 아이엘츠보다. 근데 writing 같은 경우에는 음, 토플 같은 게 점수 따기에는 훨씬 쉬우실 거예요. 한국에서 학원을 다녔다는 전제하에. 왜냐면 토플은 내가 배웠던 질문지를 다시 paraphrasing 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얘기를 다시 introduction에서 언급을 하고 그거를 다시 지속적으로 body section에서 언급을 지속적으로 해주고 conclusion에서 다시 한번 반복 언급을 가고 이런 식으로 분량이 어느 정도 채워진 상태에서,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플랫폼을 갖고 있고 그 안에서 주제에 맞춰서 단어나 이런 큰 굵직굵직한 거를 바꿔나가는 형식으로 해서 작성이 가능해요. 근데 아이엘츠는 그렇게 하면 오 점 오 이상 안 나와요. 많이 쳐줘봐야 육 점 영 이상 안 나와요. 왜냐면 아이엘츠 같은 경우에는 같은 내용 반복, 그 다음에 같은 뉘앙스의 내용 반복, 그 다음에 같은 느낌의 단어 반복하면 다 감점 처리 들어가서 육 점 오 이상 생각하시면 그렇게 준비하시면 점수 안 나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세한 부분에서 차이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준비하실 거면 차라리 한 가지 방식에 대해서 준비를 하시는 게 고득점 받으시기엔 훨씬 유리하실 거예요. 어, 그러면 내가 토플 해야 되냐, 아이엘츠를 해야 되냐, 그거는 어느 나라를 생각하시는지에 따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미권 생각하시면 아무래도 토플을 보시는 게 나으실 거고요. 호주나 캐나다 아니면은 뭐 이런 쪽 보신다고 하시면 아이엘츠가 조금 더 나으실 거고요. 어. 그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또 호주 학생 비자 농장이라는 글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교환학생으로 호주에 오게 되었는데 십일월부터 학교 종강해서 비자 만료인 십일월, 일월까지 일을 해보고 싶은데 학생 비자 가지고 농장일 하는 사람 많은가요? 주 이십 시간 제한 있는 걸로 아는데 학생 비자로 농장일은 비추인가요? 아시는 분, 저와 같은 혹은 비슷한 상황이신 분 답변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농장일 꽂아주는 호스텔 같은 곳 어떻게 구하는지 아시는 분 답변 드립니다. 라고 하셨는데, 음, 일단 호주 비자법상으로 학교를 종강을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방학기간 혹은 학업 종료일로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학업기간이 아닌 걸로 보기 때문에 어, 그때는 풀타임으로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사실 이게 종강이라는 기준이 졸업 기준의 종강은 씨오이 기준으로 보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종강일이랑 씨오이 만료일이랑은 다를 거예요. 이 부분은 확인을 한번 하셔야 되겠지만 일단 법적으로는 씨오이 기준으로 보기는 해요. 근데 대부분 종강이 좀 빠른 편이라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이민수 않는 경향이기는 한데 정석을 말씀드린다고 하면 씨오이 기준일이 종강일이에요. 그래서 씨오이 기준, 만료일 기준으로 그 다음부터는 이제 풀타임 일을 하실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하실 때는 이제 농장에서 일하는 거 크게 문제 없으시고, 실제로 농장 가시면은 워킹홀리데이 학생들만 있는 게 아니고 어, 학생 비자인 학생들도 되게 많아요. 의외로 조기 유학 학생들도 되게 많아요. 조-, 중고등학생들. 중, 중학생은 사실 좀 없고 고등학생들은 생각보다 많거든요. 십칠 세 이상부터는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고등학생들 방학 동안에 가가지고 공장에서 바짝 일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해서 일을 하실 수 있으시고, 지금 호주에 어차피 대학교 나오셨으면 영어 좀 하실 거니까 잡 에이전시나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직접 contractor한테 연락하셔가지고 일을 구하시는 게 훨씬 급여적인 부분이나 복지 부분이나 훨씬 나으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연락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그런 사람한테 연락을 어떻게 하나요? 어, 그거는 뭐 옐로우 페이지나 아니면은 이제 구글링 간단하게 하셔도 contractor들 정보는 다 나오거든요. 아니면 호주 정부 사이트 들어가시면 농장에 대한 정보 나오는 부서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그 농장 디테일 받으셔서 그쪽으로 연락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왜냐면 이제 보통 이제 H job agency 통해서 연락하는 거는 subcontractor랑 연락을 보통 하거든요. 하청에 하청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문제를 발생했을 때 혜택을 받기도 어떠한 보상을 받기도 되게 좀 복잡해지는 부분들도 있고, 급여적인 부분에서도 이게 커미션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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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 보니까 좀 불편한 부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영어가 되신다고 하시면 direct contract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 지금 십 분 남았거든요. 한 두 개 정도만 더 볼게요. 음, 유큐에 원서 넣고 싶, 싶거든요. 지금 고삼이고 일 학년, 이 학년 성적까지만 반영한다고 들었는데 졸업을 이월에 해요. 졸업 안 하고 재학 중인 상태에서도 지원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University Queensland 같은 경우에는 내신을 반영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 다음에 내신도 대학교 일 학년 졸업한 사람만 지원할 수 있는 내신이었거든요. 그런데 내년부터 이게 바뀌어서 수능 성적도 반영, 수능 성적으로 심사가 바뀔 거고요. 그 현재 상황에서는 수능 점수로 심사가 들어가지만 재학 중인 상황에서도 가입학 허가 심사 받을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호주는 국제학생들에 대해서는 음, 선착순으로 입학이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입학 신청서를 내가 제출을 하면 그 하나하나에 대해서 개별 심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정원이 찰 때까지 기간은. 그러니까 입학 신청을 내가 늦게 하게 되면 준비가 다 되고 난 이후에 하게 되면 정원이 차고 지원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미리 내가 현재 pre-screening 받을 수 있는 상황 안에서 지원을 하는 게 훨씬 이점이 많고요. 자리 확보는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니까 현재 상황에서는 내신을 갖고 일단은 일 차 심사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고이, 고삼의 성적으로 지원을 해서 심사를 받아볼 수 있고, 그러면 이제 conditional offer 해가지고 거기에 영어 조건과 그다음에 학력 조건이 부족하다라고 하시면 그거에 대해서 다시 제출을 해라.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보충해서 제출을 해라. 수능을 바꾸면 수능 성적을 제출해라. 이런 식으로 조건이 붙어 나올 거예요. 그거 맞춰서 이제 제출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만약에 지금 내신이 정말 퀸즐랜드 대학교 입학팀에서 봤을 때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이다라고 하시면 이제 파운데이션을 통해라 라는 식으로 이제 다시 오퍼를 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현재 상황이고 지원 가능하십니다. 요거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저희 이제 어, 카카오톡으로 어주 유학해가지고 에이 유 에스 에이치 에이 케이로 이제 카톡 주시면 저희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퀸즐랜드 Univer 그 University 퀸즐랜드에서 공식으로 위임받아가지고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거니까 어, 전부 무료로 도움드릴 수 있거든요. 전부 도와드릴 테니까 그쪽 카톡 하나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음. 마지막 질문 한 개만 더 보고 끝낼게요. 어, 호주 학원에서 아이엘츠 공부하면 비용이 최저로 얼마 정도 드나요? 음, 호주가, 호주 어학원이 학교가 몇천 개예요. 그래서 딱 잘라가지고 얼마 듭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되게 어려운데, 싸게는 십만 원대, 비싸게는 뭐 팔십만 원대 학교까지 있어요. 부설 같은 경우에는. 근데 뭐 지금 최근에 가장 조금 프로모션 같은 거 많이 들어가고 저렴하게 공부할 수 있는 게 지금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에 있는 이제 English Unlimited라는 학교가 있어요. 이 학교 같은 경우가 최근에 이제 이십오 주년 행사가 들어가서 올해 시월 전에 입학 신청이 들어가는 사람에 한해서 음, 십오 주 공부하신다라고 하면 이천오백 불로 아예 필수가 들어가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일주일 기준으로 잡았을 때 어, 어디 보자. 팔백삼십 원 환율 계산하면 십사만 원 정도 나와요. 진짜 싸죠. 어, 그러니까 완전 저렴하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시거든요. 어, 요거 보시면은 되게 만족도 높으실 것 같아요. 지금 English Unlimited 같은 경우에는 이게 분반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분반이라는 게 막 보통 다른 학교 보면은 입학시험 보시고 내가 reading, writing, speaking, 뭐 리스닝 전부 조건이 내가 다 모든 걸 똑같은 레벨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평균 레벨로 해서 내가 평균 레벨이 intermediate다라고 하면 intermediate 레벨에 들어갈 거고, 뭐 Upper inter다 이러면 upper intermediate 레벨에 들어갈 건데 English Unlimited 같은 경우에는 reading 레벨, listening 레벨, speaking 레벨, 뭐 writing 레벨에 따라서 조건별 분반이 되기 때문에 내 수준에 맞춰 공부할 수도 있고요. 아이엘츠도 동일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아이엘츠 반 같은 경우에는 보통 대부분 학교가 upper intermediate 레벨 이상인 분들이 이제 입학이 가능하시거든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래서 그 입학시험 보시고 레벨 되시면은 그 반으로 들어가시고 있을 거고요. 그거 아니시면 General English 하시다가 반 그 레벨 되셨을 때 정, 그 반을 옮기시는 거 가능하세요. 어차피 학비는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게 변경되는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어느 학교나 마찬가지고 어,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